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의 말씀대로 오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그리고 여러분의 눈물을 보시고 가장 귀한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능력의 기도자 에바다교회 한요셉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우리 목사님 부흥회도 바쁘시고, 네, 교회도 또 부흥되시고,
네. 아, 네, 좀 많이 바빠요, 목사님. 네네. 예. 조금씩 부흥되고 있습니다, 목사님.
할렐루야.
네.
네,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하고, 또 전화가 안 되니까 방송국으로 전화가 오고, <laughs> 네, 평균 몇 통이나 전화 상담 하시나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저는 방송이 나가면, 정말 아침에 전화를 받기 시작해서 저녁까지, 늦은 저녁까지 상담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참, goodtv를 통해서 참 이 무명한 자를 <laughs> 하나님께서 들어 쓰심에 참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
아, 네. 아이, 겸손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목사님께서 또 진행을 잘 해주셔서요.
네. 아, 아닙니다.
또 방송국에서도 방송 보시면서 목사님에게도 은혜 받는 분들이 많다고 간접적으로 연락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그래요. 아유, 할렐루야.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어떤, 간증이 있으실까요? 그동안 많은 분들을 기도해 주셨으니까 그 중에 기억나는 간증이 있다면요?
네네네. 아, 예, 어제 이렇게 간접으로 연락이 왔는데요.
예. 네.
수원 병점에서 사시는 분이 내장이 전부 다 아프다는 거예요. 네, 내장이.
아.
그래서 목사님 혹시 암이 아닐까요? 근데 제가 웃으면서 그랬죠.
네.
암이 아닙니다. 네, 가셔서 이렇게 검진 받아보시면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좋아졌는데 마음에 불안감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려보니까 기쁨으로 또 전화가 왔어요.
네.
아, 목사님 병원 가니까 아무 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기쁨으로 간증하는 어제 이렇게 그런 권사님을 또 하나님의 은혜로 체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어휴, 감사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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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아멘.
그래요. 우리 목사님은 항상 능력의 기도를 할 때면 말씀을 받고 오시던데 오늘 어떤 말씀 받으셨어요?
예, 부족하지만 하나님 주시는 감동이라 믿고 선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요한복음 11장 43절로 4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깨우십니다.
네.
근데 이 집안이 신앙의 집안이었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그 나사로와 또 옥합을 깨뜨렸던 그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친척이고요.
네. 마리아. 네. 네.
예, 죽은 나사로의 동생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그 마르다는 예수님을 자기네 집으로 영접하고 식사 대접까지 해주는 아주 신앙의 집안인데 그 집안을 일컬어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네. 그래. 그렇죠. 네. 네.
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구나. 풀어놓아 그를 다니게 하라.
아멘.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슬픔의 장례식이 변하여 잔치집으로 변하는 축복.
네.
다시 말하자면 경제가 풀려야 하고 영적으로 사단에게 마귀에게 묶여있는 결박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그리고 부흥이 되지 않는 곳에 부흥이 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풀어놓아 다니게 할지어다.
할렐루야. 네. 네. 아멘. 네.
이번에 기도하면 안 되는 것들이 풀어놓아 다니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예. 아멘. 네. 오늘 많은 분들이 한요셉 목사님께 기도받기를 원하시는데요. 바로 연결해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강동구에 사는 홍권사라고 합니다.
네, 우리 홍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한요셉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인사 나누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권사님.
예.
예, 권사님.
예, 제가 기도 제목이요.
아, 예, 말씀하세요.
아, 저 기도 좀 해주세요.
네,
네.
예.
어떤 기도 제목 있으세요?
예, 제가 요새 이게 당뇨 혈압이 오래되긴 했는데 요즘 와서는 굉장히 높아져 갖고 잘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고지혈증도 있고 그래서 그 좀 기도 좀 해주셨으면 해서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우리 아들 며느리 손자 이렇게 네 식구가 있는데 항상 주님 안에서 하나님 잘 섬기면서 일평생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기도 좀 해주세요.
네. 네, 권사님.
예.
아, 저기, 당뇨하고 혈압이 있으시군요.
네, 고지혈증도 있어요.
고지혈증이요. 네.
네, 근데 요새 굉장히 높아갖고 안 내려가고 병원에 가서 검사했더니 뇌가 좀 몇 군데가 막혔대요.
아유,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laughs> 그래도 한쪽이 어떻게 뚫려가지고 그래도 그렇다고
아, 그러셨군요.
아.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네요.
네, 권사님, 네, 저기 발병된 변명을 알게 돼서 감사하고요.
예, 네네.
할렐루야.
네네네.
네, 그리고 네, 요즘 의학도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요.
아멘. 아멘.
네, 이렇게 약을 꾸준히 복용을 잘 하시면서 네, 기도도 하시고 이제 일단은 저기 막힌 곳이 있다라고 하니까 네, 위험했었는데 발견이 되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치료도
아멘.
감사합니다.
적극적으로 받으시고요. 예, 이렇게 또 능력의 기도에 전화 주셨으니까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멘.
목사님.
네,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남은 생에 헌신하시는 우리 권사님, 그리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멘.
아멘.
따뜻한 봄날과 같이 우리 권사님의 영혼과 건강과 환경과 자녀들과 가문이 이렇게 열매 피고 열매 맺고 꽃 피듯이 좋은 열매들이, 기도의 열매들이 많으시기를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강동구의 홍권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죽은 나사로를 하나님 아버지 깨우셨던 주님,
아버지. 아버지.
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나사로야 나오노라 말씀하신
아버지.
아멘.
아멘.
즉 그자가 수족을 하나님 풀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듯이 우리
아버지 고쳐주세요. 아멘.
아멘.
권사님의 막힌 혈관과 세포와 조직과 영혼과 육신이, 사지백체의 육신이
아멘.
아멘.
불어놓아 다니게 될지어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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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받는 홍권사님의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시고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당신의 사랑하는 딸이 병들었나이다.
주여.
아버지 고쳐주옵소서.
막힌 혈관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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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힌 혈관을 뚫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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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여, 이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발병된 병이, 혈압이 정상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당신의 사랑하는 딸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여
아멘. 아버지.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영혼을 풀어주실지어다.
아멘.
아멘.
건강을 풀어주실지어다.
아멘.
아멘.
답답하고 힘든 것들이 풀어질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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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이 풀릴지어다.
아버지. 아멘.
특별히 남은 생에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는 권사님의 기도 가운데 좋은 일이 일어날지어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만물이 부활하는 이 시점에 우리 권사님의 기도 제목으로 인하여서 다 열매 맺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열매 맺을지어다.
아멘.
아멘.
모든 형편과 가문과 가정에 하나님 믿음으로 간구하는 기도의 열매들이 안 됐던 것들이 불어놓아 하나님 아버지 노임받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때 주님 꿈속에서라도 만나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고쳐주옵소서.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될 줄로 믿사옵고, 특별히 우리 권사님의 뇌 혈관을 붙잡고 막는 것들의 혈관들이 뚫어질지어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에바다 열릴지어다.
아멘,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기도 드렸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이고.
네, 네, 권사님 낙심하지 마시고 기도하시면 우리 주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권사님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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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정을 다해서 기도하시니까, 예, 그래도 아멘 소리 나죠.
네. 나이가 많으신 것 같으신데도, 네, 아멘,
예, 심차십니다. 네, 아멘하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실 것입니다.
아멘.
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예, 전라남도 광주광역시에 사는 정영수 권사입니다.
아이고, 광주에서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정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에바다교회 한요셉 목사님 함께 하시는데 인사 나누시죠?
네. 예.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권사님 저도 반갑습니다. 아, 예, 저도 영광이에요,
영광입니다.
아하하.
권사님.
네.
네, 우리 권사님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목사님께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제 딸이 이제 8월이면 결혼한 지 10년이 되어가거든요.
네.
근데 인간적인 의술로 해봤지만은 착상이 되지 않아가지고
아,
네,
지금까지 자녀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중에 연결됐습니다.
네.
네,
그래요.
네.
네,
그 다른 기도 제목은 더 없으세요?
그리고 제가 또 몸이 척추관 협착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그것도 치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네, 권사님,
네, 목사님.
네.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네, 아, 생명, 아이, 그 외 한나가, 근데 중요한 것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아이 때문에 고민했네요, 보니까.
아멘입니다.
그래요.
한나도 그것 때문에 울었고요. 자녀 때문에 울었고요.
그렇죠.
네.
아브라함도 자식 때문에 울었고 이삭도 자식 때문에 울었어요.
네.
그죠?
예.
네.
네, 근데 하나님께서 잉태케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라고 도저히 가능성이 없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바라보시고 큰 믿음이다 그랬거든요.
아멘.
네, 내 자식을 별과 같이 모래알같이 많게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네, 이걸 정말 믿으시죠?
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이를 잉태케 주신다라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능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잉태케 하셔야 되는구나라는 마음으로 겸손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네.
아멘.
네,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리고 우리 권사님 협착증이 있으신데 그 협착증의 고통이 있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시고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시고 기도하시고.
아멘.
네, 권사님 제일 응답이 빠르고 치료가 빨리 회복되길 원하시면 제가 사역을 해보고 저 자신에게도 적용을 해보는데 회개하면 영이 제일 맑아져요.
네. 네.
아멘.
회개하면 우는 아기에게 젖주듯이 우는 아이에게 부모가 달려와서 얼레주고 양육해 주시듯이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가 응답이 제일 빠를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회개 기도를 먼저 많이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권사님의 허리도 싹 고쳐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남은 생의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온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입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도 아이가 없었습니다. 한나가 부르짖었고 오해도 받았으며 하나님 그 눈물의 기도뿐만 아니라 이 자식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하는 하나님 민족의 지도자 사무엘이 잉태되었듯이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무자하오나 눈물의 기도, 소원 기도, 회개 기도, 하나님 목적 기도 드릴 때
주여.
아멘.
진실로 아뢰고 약속과 소원과 언약을 약속을 지켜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귀한 태열매 선물로 주실지어다.
아멘.
이 시간 이것이 영적인 무지와 어둠의 역사라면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자한 템문은 에바다 열릴지어다.
아멘.
하나님, 무자한 자녀야, 하나님 소망을 가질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래알같이 별과같이 많게 하여 주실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고 위배하는 창조 질서를 대적하는 어둠의 세력은 물러갈지어다. 그리고 잉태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권사님의 협착증을 있습니다.
아버지.
이것을 향하여 고난 속에서도 협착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참 믿게 하시고 예배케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자의 삶을 살지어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연약한 몸 고쳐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명령합니다. 선포합니다. 기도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지백체 육신은 정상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가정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완치되게 하시고 잉태케 되는 축복의 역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불어놓아 다니게 할지어다.
아멘.
불어놓아 다니게 할지어다.
아멘.
불어놓아 다니게 할지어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권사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권사님.
네.
열심히 기도하시자고요.
네, 아멘입니다.
네, 좋은 소식 있을 때 다음에 간증해 주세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역전의 축복의 주가 되겠습니다.
하하하하.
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기에 예, 우리 자녀들이 올바로 설 수가 있고, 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분들이 또 간증하고, 그래서 전도가 되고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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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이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는 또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즐거움의 재미.
아, 그렇죠.
그래야 또 신앙생활에 즐거움도 있겠죠.
네.
네, 근데 이분은 아이가 잉태되지 않네요. 근데 하나님께서 <laughs> 즐겁게 좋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멘. 아멘. 네, 오늘 시청자 여러분 중에도 아직 그러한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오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저희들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연결해 드릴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강동구에 사는 정지화 권사입니다.
아, 정 권사님. 오늘 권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한요셉 목사님 나오셨는데요.
네네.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권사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통화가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네, 목소리가 아주 개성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우리 권사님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목사님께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저희 남편이 당뇨가 있어서 당뇨병이 좀 치료됐으면
네네.
네,
좋겠고요.
네네.
당뇨.
제가 그 그리스도 비밀을 온 세계에 좀 전하고 선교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오, 할렐루야.
네.
물질 축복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 귀합니다.
네, 그래요.
네, 네.
네네.
그 선교를 하신다는데,
네. 네.
네네.
지금 하시는 달란트가 특별히 있으세요?
네, 미용실을 하고 있어요.
아유, 그러니까 목사님.
아, 헤어커트 하시나 봐요, 목사님.
예, 그렇죠. 예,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목사님, 아니, 저기 권사님, 제가 옛날에 단기 선교를 갔을 때요.
네. 네네.
뭐 의약품 선교, 뭐 영어 선교, 뭐 태권도 선교 이런 종목들이 많잖아요, 재능들이.
네네.
근데 사영리를 가지고 복음을 제시한 적이 있는데요.
네네.
미용하면은 그 미용하는 10여 분 동안만큼은 우리 권사님이 탁 앉혀놓고 커트해주면서 복음 제시하면 좋겠네. 할렐루야.
그렇죠.
네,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오,
아멘, 할렐루야.
네네.
하하하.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오늘 마리아의 옥합을 깨뜨리는 사건을 기뻐하셨듯이 우리
네.
아멘.
권사님이 그 한 명 한 명 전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권사님에게 재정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 재정의 문이 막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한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귀한 커트의 사명으로 죽어가는 사람, 복음을 아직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봉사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시는 남은 생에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강동구의 하나님 정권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남편이 당뇨에 묶여 있습니다.
주여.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당뇨의 근원은 씨가 마르고 뿌리채 꺾여 순복함으로 자유함을 얻을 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 발하시고 이 능력의 기도를 통하여 기도하는 우리나 기도받으시는 남편에게도
아멘. 아멘.
주여.
이 동일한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사지백체, 영혼, 육신, 혈관, 뼈 마디마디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에게 귀한 미용의 은사와 달란트를 주셨으니 주님 바라보시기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것으로 충성하였은즉 많은 것을 맡겨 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영혼 살리겠노라고 오늘도 한 분 한 분 예수님을 증거할 때 내가 내 이름이 증거되는 곳에 너의 이름도 함께 증거되리라. 마리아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그대로 될지어다.
아멘.
열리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풀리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기적의 주인공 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이 가장 아끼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권사님의 전도자의 삶이 될지어다.
아멘.
그렇게 살고자 다짐하며 소원하는 복된 가족이 오니 자녀들이 잘 될지어다.
네.
가문이 잘 될지어다.
아멘.
평생에 하나님 아버지 재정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병들지 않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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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권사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네. 이런 달란트를 갖고, 예, 선교의 사명을 놓고 기도하시는 우리 권사님 참 귀하십니다.
네. 네.
네. 남편분 병도 완전히 회복되고, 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제 큰 일꾼으로 쓰임 받기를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되겠죠.
네. 네. 네.
네. 그래요. 우리 목사님, 이제 봄에 여름에 더 또 바빠지시잖아요.
네. 네, 부흥회가 스물스물 몇 군데 <laughs> 들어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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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네.
이제 교회에 또 부흥회에 또 특별히 능력의 기도를 애정을 갖고 이렇게 헌신해 주셔서 감사하죠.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네, 아닙니다, 목사님.
네.
불러주셔서, 부족한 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참 하나님께서 이 능력의 기도를 통하여서 좋은 만남의 복이 너무나도 많이 부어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에바다교회 한요셉 목사님. 예, 교회 집회는 지금 목요일날 특별 집회를 예, 낮 2시,
네, 꾸준히 목요일 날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저녁 7시입니다.
저녁 7시에 여러분 참여하실 수가 있고 주일 예배에 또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한요셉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 앞에 마음껏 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축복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